훈민캐드 건축 메뉴얼 버전입니다. 문자 관련 명령어 중에서요. 어, 문자를 수정하는 명령어가 몇 개가 있는데 어, T, 씨티 하면 글 전체를 변경하는 거죠. 씨티티 하면 글자 문자열 중에 일부분을 변경하는 거죠. 어, 전체를 변경하는데 뭐 여러 개를 해야 될 경우가 많이 생기죠. 예, 여러 개를 해야 될 경우가 많이 생기는데 예, 이때에 예, 그 쓰는 명령어가 티씨오예요. Text Change인데 in order, 어, 오더에 따라서 text change를 한다. 티씨오입니다. TCO 하게 되면 TCO 하게 되면요. 여러 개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선택을 해서 이걸 다 선, 이거를 변경을 하게 되면 자, 에이엔씨부터 지금 됐죠? 일, 이, 삼 이렇게 중구난방으로 되죠? 육, 칠, 팔 엔터 됐어요. 여덟 개가 다 됐어요. 이렇게 되면 막 중구난방 헷갈리잖아요. 어, 그 문자도 이럴 때 어, TCO 어, 어, 이렇게 둘 차례대로 선택을 해주면 차례대로 얘가 이 차례를 기억하고 있다가요. 여기서 일 이렇게 어, 이렇게 그 차례대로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. 어, 한꺼번에 차례에 관계없이 한꺼번에 그 하나씩 그 수정을 하려면 아, 한꺼번에 이렇게 crossing으로 잡아도 되는데 아, 차례대로 선, 그 변경을 하시려면 어, 하나하나씩 차례대로 잡으셔서 어, 그 변경을 하시면 어, 문자 여러 개를 차례대로 어, 마우스 키의 입력을 줄이면서 어, 할 수 있는 게 티씨오입니다. 물론 하나씩 하나씩 하는 명령어도 있어요. 근데 그것도 귀찮아서 어, 이제 한꺼번에 여러 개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명령어를 만들었는데 어, 의외로 가끔 쓰입니다. 이, 이 명령어가 어, 빠른 명령을 하기 위해서 어, 만들어 봤습니다.